최근에 들어온 거는 우림, 뭐 이거 재료 많죠. 그 다음에 케이피, 아니, 중요한 건 케이피에프. 자, 그 케이피에프는 지난번에 뭐 때문에 갔죠? 이때 간 거 여기 첫 수급이 들어옵니다. 물론 이때 한번 들어왔네요. 아주 옛날에. 옛날도 아니죠. 이천이십 년도 팔월 달에 쭉 들어왔어요. 그걸 다 갑자기 여기서 요소수로 움직여요. 요소수입니다. 이때 움직였다가 그냥 요소수 빠지고 나면 별볼 없어요. 근데 주가는 돌파하네요. 왜? 요소수는 핑계였던 거죠. 모멘텀은 항상 세력들이 바꿔치기 합니다. 쭉 뺐어요. 이때까지 잘 모르겠죠. 근데 이런 음봉들 이게 왜 나왔을까요? 이날 여기 살 수 있어요. 손절 여기 딱 잡아야 돼요. 시간이 지나면 그게 매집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쭉 가고 얘는 막 정신없이 흔들었어요. 그리고 쭉 가고 여기서도 계속 움직이죠. 정신 못 차릴 만큼. 얘도 여기 보면 요 자리에서 지금 살려놨죠, 주식을. 아, 그럼 요 자리가 중요한 자리예요. 다시 이렇게 빼줬습니다. 근데 지난번에 이거 보니까 로봇주로 편입됐어요. 풍력도 되고 석탄도 되고 요소수도 되고, 야, 코에 보면 코골이, 귀에 걸면 귀걸이에요. 이 음봉이 지난번에 제가 그랬어요. 이거 시간을 뜯치면 이것도 나중에 보면 매집입니다. 지금 다 왔네요. 딱 자리 신고가네요. 이렇게 트럭 치고 별짓 다 했는데 알고 봤더니 다 쓸어먹었던 거죠. 신고가. 눈여겨봐야 되는 자기죠. 자, 이런 게 아침에 갭을 뜨면 그냥 따라갑니다. 없잖아요. 이거는 삼십 분 봉을 한번 보면 자리가 좋죠, 지금. 자, 삼십 분 봉이에요. 어? 지금 그냥 대충 여쭈 뜨면은 아예 없네요. 이거 뭐 지금 다 먹었겠죠. 이거 오 분 봉으로 자세히 볼게요. 다시 한번. 보일라나? 예. 여기네, 여기. 딱 여기만 알고 있으면 돼. 아, 여기 아침에 그냥 대충 이쯤에서 떠서 시작하면 그냥 따라가면 돼요. 여기까지 가서 살짝 하면 밀릴 수가 있어요. 여기만 뚫으면 아예 없다. 그거 칠천칠백 원 딱 적어놓고 하시면 되죠. 아, 요거 칠천칠백 원이야.
그렇게만 해놓고 가면 터지면 뻥 가죠. 왜? 매물이 없으니까 로봇 이슈도 붙이고 해먹기가 매우 좋죠. 세력 입장에서는. 거래량도 없이 사뿐사뿐 왔어요. 여기 삼성이 이슈가 끊기면 빼버리겠죠. 근데 지금 이슈가 살아있으니까 보는 거예요. 그럼 스탑 로스가 어디냐? 칠천이백육십 원 이 자리가 현재 스탑 로스로 잡으면 돼요. 빨리 설명 다시 한번 합니다. 예, 큰자님 들으세요. 자, 아침에 주 공략 대상 얘기입니다. 어저께 자, 우림피티에스 이거 시간에 로봇주들 다 좋아요. 오늘 그냥 시장 별거 없는 로봇주입니다. 케이피에프 어저께 설명했죠. 신고가 이런 자리는 여기. 근데 오 분봉으로 보면 오 분봉으로 보면 칠천오백 원 부분은 가야 되는데 얘가 딱 정확하게 그쪽에 출발하죠. 그래서 good shot이죠. 여기 밑에 스탑 로스 잡고 꼬리 따라 붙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냥 삼성 스펙도 그건데 삼성 스펙 같은 경우는 여기를 가야 되죠. 요 삼성 스펙 같은 경우 요 자리, 요 자리. 자, 유일로보틱스 어제 상한가 지금 비리비리 상한가 갔어요. 그러니까 이건 오늘 칠 수 있어요. 자, 좋은 거는 일단은 뭐예요? 알에스 오토텍도 이거 양봉에 따라가는 거고, 케이피에프 아예 매물가 뚫었죠. 칠천오백 원이면 칠천오백 원이면 이 종목 보시면 지금 이거죠. 여기 딱 좋죠. 자, 이까지는 칠천 얼마예요? 칠천팔백 원까지는 무난하게 가죠. 일단 좋은 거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일 번 이겁니다. 로봇주예요, 로봇주. 자, 케이피에프가 따봉이죠. 이거는 아예 떴어요. 칠천팔백 원 아예, 아예 신고가로 간다는 얘기예요. 자, 꼬리 잡습니다. 꼬리, 꼬리, 꼬리. 자, 로봇주 강세입니다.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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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꼬리 기다려, 꼬리, 꼬리. 우림, 피티에스, 우림, 아이씨. 우림, 피티에스, 꼬리. 지금 꼬리, 지금 꼬리. 지금. 그 다음 얘도 지금 되죠. 요, 얘도 지금 구천삼백 원 요 부분에 꼬리 치죠. 우림 쭉쭉 가죠. 자, 우림, 우림 피티에스, 스탑 로스 이제 구천삼백 원 샀으니까 구천사백이십 원 잡읍시다. 구천사백이십 원 잡고 대응. 자, 우림 피티에스 지금 올립니다. 올립니다. 자, 구림 피티에스, 우림 피티에스. 자, 구천삼백 원 부분을 잡았으니까 최소한 삼 퍼센트는 먹어야지. 자, 구천육백 원 이상에서 삼분의 일 매도 구천육백 원 이상. 삼분의 일 매도, 매도, 매도 구천육백 원 이상 삼분의 일 매도. 자, 구천육백 원 이상에서 삼분의 일 매도 치고 들어갈게요. 드래곤플라이 오늘도 쭉 가지고 오늘 지금 가는 날인가? 드래곤플라이 강하네요. 자, 드래곤플라이 강하고 일단은 자, 이거 이거 이거. 자, 스탑 로스 구천사백오십 원 잡고 대응. 자, 지금 올리죠. 자, 캠시스도 꼬리 달고 지금 바로 쏙한데 바로 지금 움직였네. 꼬리 치고. 자, 케이피에프는 여기서 꼬리 치고 올려야 됩니다. 자, 스탑 로스 구천오백십 원. 구천오백십 원 정정. 정정. 좋다, 좋다, 좋다. 자, 지금 추가 삼분의 일 매도. 또 지금 추가 삼분의 일 매도. 추가 삼분의 일 매도. 매도. 삼분의 일만 보유. 삼분의 일만 보유. 삼분의 일만 보유. 삼분의 일만 보유. 자, 스탑 로스 구천육백오십 원. 정리, 정리. 정리, 정리. 전체 여기가 스탑 로스 걸고 지금 대응하는 겁니다. 쭉쭉쭉쭉 갑니다. 케이피에프 칠천사백 원 이하 매수. 스탑 로스는 칠천삼백이십 원.
자, 삼성 스펙은 락 되면 락 봅니다. 오케이. 락, 락 갔습니다. 락 이후에 절반 매도. 여기 삼성 스펙은 정리, 삼성 스펙은 다 왔습니다. 십팔 퍼센트 도달했어요. 이런 건 정리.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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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얘기, 일단 요거부터 먼저 하고. 자, 여기서, 아이, 지금. 자, 매도 준비, 물량 줄일 준비. 요 물량 체크 또 했잖아, 지금. 요런 자리 오면 팔린단 말이야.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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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삼분의 일 매도, 삼분의 일 매도, 삼분의 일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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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일단 매도. 자, 삼분의 일 매도. 일단 요 자리에서 매도. 일단 챙겨. 요 자리에서 일단 챙기고 갑시다. 챙기고. 요거는 일단 챙겨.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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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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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팔천 원 넘기면, 팔천 원 넘기면 추가 삼분의 일 매도. 자, 팔천 원 넘기면 추가 삼분의 일 매도. 그렇지, 그렇지. 팔천 원 넘기면 추가 삼분의 일 매도, 추가 삼분의 일 매도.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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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도했죠? 자, 삼분의 일만 보여. 삼분의 일만 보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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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딱 눈에 보이게 움직이지, 이런 거. 자, 자, 팔천백 원 넘기면 지금 슈팅에, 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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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팔천백 원 넘겼을 때, 자, 자, 팔천백, 팔천백 원 넘기면 지금 넘겼잖아. 자, 팔천이백 원, 팔천이백 원. 지금 절반 매도. 절반 매도, 절반 매도. 육 분 일만 보여. 또 급히 가잖아. 급히 가면 또 뺀단 말이에요. 급히 가니까 뺀다고, 뺀다고. 빼고 나면 다시 잡을 거야. 자, 어저께 교육 약발했죠. 어, 됐어, 됐어. 됐어. 그럼 기다려, 기다려. 자, 자, 팔천삼백 원 이상이 전체 매도. 자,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굿샷. 자.